안녕하십니까, 재뻘입니다. 제가 이번에 새로 나온 이 현대의 이니시움이라는 전기 수소 컨셉트 카거든요. 진짜 엄청 더웠죠, 이번 여름에.
엄청 더웠어요.
아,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 바로 이 대기 오염이거든요. 근데 대기 오염 중에 가장 심각한 게 이제 질소산화물하고 탄화수소예요.
어.
그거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제 배기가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앞으로 미래에는 사실 이제 내연기관은 모두 없어질 거고 전기차 또 수소차 이렇게만 남을 건데, 아, 수소차가 뭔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전기차는 들어봤겠지만 전기차는 그냥 충전해서 차가 가는 거잖아요. 전기를 충전해서. 수소차는 여기 이제 연료전지가 있어요. 거기다 이제 수소를 넣어서 산소와 수소의 화학작용을 해서 그 연료전지에서 전기를 일으켜서 모터로 보내서 차가 가는 거예요.
어.
수소 전기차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연료가 좀 다른 거죠. 가장 큰 차이점 뭐냐면 전기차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핸드폰 배터리 없으면은 배터리 이렇게 충전기 꽂아서 충전을 하잖아요.
네.
빠르긴 하지만 그래도 한 삼, 사십 분 걸리죠. 급속으로 해도.
맞아요.
근데 이 수소차 같은 경우는요, 이 연료전지에 수소를 기름처럼 넣기만 하면 되는 거여서 네, 한 삼 분에서 오 분이면 충전이 끝나버려요.
아, 진짜?
차체 내에서 전기를 저절로 만들거든요, 연료전지가. 그럼 당연히 수소차가 더욱더 유리하죠. 단점이 뭐냐? 너무 인프라가 없어요. 이제 우리나라에 다 합쳐도 한 거의 백팔십 개 정도?
아, 맞아요.
어, 요 정도밖에 없고 수소 그 충전소에서 싸움이 일어난대.
맞아.
그 정도로. 네, 너무냐면 너무나 경쟁이 심하니까 주유소 크기보다 더 큰 부지가 또 필요하다고 합니다.
네. 아.
수소가 되게 좋은 건데 아쉬운 거는 어, 너무나 인프라적인 거를 어떻게 좀 확충할 수 있는 게 아직은 좀 부족하다.
음.
이게 좀 아쉬운 거죠. 바로 이 차가 요번에 나온 컨셉 카 이니시움이라는 차인데, 어, 이것도 이제 라틴어로 이제 처음이라는 뜻이 담겨 있는데, 그러니까 수소 사회를 여는 뭐 선봉장이다 이런 뜻이 담겨 있어요. 일단은 뭐, 어, 디자인적으로도 보면은 이제 우리가 흔히 많이 아는 이제 parametric 픽셀 디자인으로 돼 있는데, 이전에 나왔던 우리 그 넥쏘 보시면 알겠지만 그것도 굉장히 지금 아직도 팔리고 있고 도로에도 좀 가끔 돌아다니고 있어요.
맞아요.
어, 그런데 이제 넥쏘에 대한 아쉬움이 하나가 있죠. 사실 뭐 기술력이고 뭐고 다 떠나서 이쁩니까?
뭐죠?
네? 그리고 그것도 차주분들이 올린 글들을 보면은 되게 불만인 점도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이게 사실 이 수소 에너지가요, 달리는 공기청정기라 그래가지고 만약에 수소를 써서 전기 에너지를 써서 그럼 나머지 이제 찌꺼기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게 물이에요. 그냥 그 물은 자연 산화돼서 그냥 없어져요. 전혀 해로운 게 없이. 근데 그게 자연 산화되고 할 때 좀 소음이 좀 굉장히 심하다, 어, 뭐 이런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일본에서도 혼다 차량 중에 이제 씨알브이라고 아시죠?
알죠, 알죠.
네, 그 차량을 이제 토대로 플러그인 전기 수소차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 차는 뭐냐면은 이제 수소 연료로도 가고 전기 충전해서도 갈 수 있는 차죠.
아.
이게 지금 현재 컨셉 카라 앞으로 이제 넥쏘 페이스리프트가 나오면 어떤 모양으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 이 차도 아마 그렇게 좀 플러그인으로 나올 것 같기는 하거든요. 어, 이게 지금 이렇게 재질로 보시면 알겠지만 다 이렇게 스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Art of Steel이라 그래서 이 스틸에 좀 이렇게 단단한 느낌과 차가운 느낌, 그리고 이 부드러운 느낌까지 해서 디자인을 좀 살렸다고 하거든요. 특히 이 램프 디자인들 보이시죠?
와.
요쪽 램프, 요쪽 램프, 가운데 이 램프들까지 이게 이제 수소 value chain 사업 브랜드인 에이치티더블유오 심벌을 형성한 거거든요. 근데 저는 양산이 이거 그대로 돼도 정말 어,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디자인적으로는 우리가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아직도 우리가 되게 인기가 많잖아요. 아이오닉보다 난 좀 더 좀 강인해 보이고 좀 강력해 보이잖아요.
어, 뭔가 더 입체감 있어 보여요.
네, 지금 전체적으로 옆에 라인까지 딱 보면요, 도심에서도 좀 탈 수 있고 아니면 오프로드까지 즐길 수 있는 그 두 가지를 모두 다 담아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당연히 뭐 컨셉 카니까 원래 컨셉 할 때 휠 제일 큰 거 넣어놓잖아요. <laughs> 근데 실제로는 이십일 인치로 안 나올 가능성은 높아요. 모양 자체로 보면은 제일 중요한 게 수소전기차든 공기저항이거든요. 공기저항에 되게 좀 막 유리해 보이는 디자인은 아니에요. 일단 요 휠이 이제 aerodynamic 휠이 들어가 있고, 요 이제 타이어 같은 경우도 이제 구름 저항이 최대한 없는 걸로 해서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전 이런 건 시승기를 진짜 찍어봐야 전 알기 때문에. 일단 주행 가는 거리 궁금하시죠?
근데 얼마 안 갈 것 같은데요?
주행 가능은 육백오십 킬로미터.
엄청 많이 가는 거 아니에요?
육백오십 킬로미터면은 이제 또 제네시스와 붙어볼 만한 <laughs> 그 정도가 되고, 어, 이 만약에 수소차가 정말 상용화만 잘 되면은 주유소처럼 가가지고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수소만 기름처럼 넣고 이제 출발하면 되는 거예요.
쟤네, <laughs> 그놈의 쟤네. 아, 그렇긴 하네.
네, 그러니까 전기차보다 뭔가 하나 더 뛰어난 그런 연료죠. 왜냐면은 이 연료 같은 경우가 되게 구하기 쉬운, 우주에서 정말 흔한 연료예요. 기술력만 있다면 누구나 쓸 수 있는 정말 공평한 원료거든요. 아, 이 차 같은 경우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 이십오 년도쯤에는 어, 출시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우리 예전에 찍었던 비전 엔 칠십사 모델 알죠?
기대.
그 포니 쿠페 모델을 새롭게 만든 거, 그게 바로 수소 전기 슈퍼카거든요.
오, 맞아요.
<gasps> 근데 가격이, 예상 가격이 올려 삼억 받고 더, 네.
한 이억? 삼억? 오억?
어, 오억 오억 정도를 예상한다고 해요.
오억? 어.
제로백은 삼 초에다가 주행 가는 거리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만든다고 하는데, 아, 내가 또 요장소만 아니면 더 세게 얘기할 텐데. <laughs> 일단은 오억이면은 뭐 이렇게 경쟁, 뭐 벌써부터 벌써 댓글 쓰, 벌써 댓글 쓰고 계시죠 다들?
아, 롤스로이스. 어. 아.
그래서 그 정도 가격 예상된다고는 합니다. 어, 한정 대수로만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그것도 매우 기대가 됩니다.
와.
이렇게 이쪽 라인들 보면 뭔가 도심형 차 같다가 이쪽 디자인 보면은 정말 오프로드에 특화된 좀 뭔가 강인함을 좀 이렇게 심어주는 것 같고, 어, 요거는 아마 옵션으로 고를 수 있지 않을까.
아. 아, 디지털.
예, 디지털로 할지 아니면 일반 어, 사이드 미러로 할지. 이쪽도 이제 flush auto 타입으로 이제 손잡이가 다 들어가 있고요. 아, 이 차를 좀 가족용 차로도 많이 활용할 수 있게끔 어, 힌지의 각도를 엄청 넓혔다고 해요. 아이들이 타거나 카시트에서 아이들 내리고 뭐하고 할 때 이 문이 많이 열려야 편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 뒷문짝 길이 한번 봐봐요. 어, 생각보다 넓은 느낌 보이죠?
엄청 넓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이들이 탈 때 좀 편안할 수 있게끔 어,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 저희는 또 못 봤던 그런 디자인을 되게 좋아하는데, 요 C-pillar 라인을 꺾어놔서 좀 다이나믹을 살려놓은 데다가 요쪽에 트렁크 라인까지, 요쪽에도 이제 어, 윈도우가 들어갔는데 실제 양산차에서는 이런 스타일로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음.
아, 얘기로는 거의 비슷하게 나올 거다. 그러면 넥쏘 페이스리프트가 좀 이런 느낌으로 어, 나오지 않을까. 근데 요쪽에 어, 요 충전구 라인을 보니까 요쪽에도 일단 충전구인지 아니면 수소를 넣는 곳인지 모르겠는데 요게 만약 반대쪽에도 있다.
네.
그럼 이건 좀 플러그인이거든요. 전기 충전으로도 가고 수소로도 갈 수 있는지 이건 제가 한번 지금 물어본 상태라 이따 확인을 한번 해볼 테고.
네. 아, 근데 뒷모습은 조금 저는 불호 쪽인데요?
네. 어, 아침에 머리를 만지다가 갑자기 시간이 없어.
뒤통수 안 만진 느낌 알아요?
아,
여기까지 되게 이쁘게 했다가 뒤통수 안 만지고 그냥 좀 그런 나온 느낌이 드는데, 사실 뭐 이쁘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정말 새로운 디자인이기 때문에 그냥 뭔가 좀 특별한 느낌이 든다.
아, 그렇죠.
사실 이게 양산이 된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요쪽이나 저 위쪽에 저 와이퍼 하나 달려야 되죠. 루프 스포일러 하나 달려야 되죠. 거기에다가 어, 리어 램프 요쪽엔 있고, 당연히 배기구는 없는 모습이고, 어쨌든 양산차로 좀 나와봐야 알겠지만 어, 뒷모습 자체는 뭐 앞모습에 비해 그렇게 뭐 임팩트가 있진 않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맞아요.
지금 제가 열어볼 수는 없는데 요쪽에 이제 트렁크 공간을요, 뒷바퀴 축에 overhang을 늘려놔가지고 골프백을 네 개를 실을 수 있는 어, 그 정도 어, 트렁크 공간을 확보했다고 해요.
<gasps> 와, 장난 아니다.
컨셉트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어, 버튼이 없어. 아, 알, 알겠죠?
아.
요 안에 무슨 더미가 들어가 있을지 몰라.
어, 근데 이거 플러그인 맞는 것 같은데요?
아, 아니 아니 요거는 브이투엘. 요게 요쪽에 이거를 열어서 그냥 그대로 이백이십 볼트 컨센트 있잖아요.
아.
어, 그거를 꽂아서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 이니시움 한 대의 전기 용량이요, 일반 한 가정 있죠.
아.
한 가정이 한 달 동안 쓰는 전기량 있죠. 거기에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전기량이 가능하다고 해요.
와, 피카츄네, 이거.
어, 그러니까 <laughs> 요 안에서 모든 전기만 꽂으면 모든 걸 다 할 수 있게끔 만든 건데, 사실 예전에 뭐 차박을 위해서만 이게 필요했잖아요.
와. 그쵸.
이제는 내가 어딜 가든지 촬영 전에 꽂고 드라이기도 좀 하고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이동식 집이에요. 양산차가 나오면 요 위에 이런 루프 같은 경우는 좀 옵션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전부 다 이렇게 뽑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요 위에 이제 짐을 싣거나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 차는 현재 컨셉트카는 어, 플러그인은 아니에요. 오로지 수소로만 달릴 수 있게 만들어 놨고, 저는 빨리 플러그인이 나와야 된다고 봐요. 아, 왜냐면 수소 충전소가 너무 없잖아요. 집에서 충전도 좀 가능해야 되고, 그리고 수소 연료도 넣어서 가야 되고, 그렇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일단 이 차가 뭐 백오십 킬로와트까지 이제 출력을 높였다고 하니까 마력으로 치면은 한 이백사 마력 정도라고 보면 돼요.
제로백은요?
어, 예전에 이제 넥쏘 같은 건 팔 초 정도 나왔는데, 어, 이 차는 이제 거의 육 초대까지. 그러니까 이 차는 뭐 빠르려고 타는 차는 아니에요.
너무 솔직해. 근데 이거 수소 좀 인프라가 없어서 장거리 가거나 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요번에 나온 요 이제 컨셉카 같은 경우는 양산이 되면은 루트 플래너라는 거를 이제 운용을 해요. 이제 내비게이션 상에서 가장 내가 이동거리에 가까이에 있는 수소 충전소 있잖아요. 그런 거 위치를 가장 빠르게 경유해 갈 수 있는 어, 그런 위치를 이제 알려줄 수 있고, 거기 현재 대기 상태라든지 정말 충전이 가능한 상태인지 그런 상황들을 다 알려준다고 하니까. 근데 그거 있어도 충전소가 많아야 돼요. 아, 그러니까 굳이 찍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점이 저는 조금 이제 빨리 인프라만 확충된다면, 어차피 미래는 나중에 수소차와 전기차만 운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어, 충전소 확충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사실 우리가 공감할 게 넥쏘 차가 상용화돼 있잖아요.
아, 그렇죠. 어, 지금 요 이제 넥쏘 차인데, 제가 뒤에 관계자만 없으면 더 못생겼다고 하고 싶은데, 아, 적당히 못생겼네요. 네. <laughs> 조금 불편해도 차 디자인만 좋다면은 어떻게든 사는 게 사람 아니겠습니까? 얘도 요 디자인적인 거를 좀 많이 개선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디자인을 떠나서 실용성 하나만큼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요 다음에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이제 나오게 되는데, 이게 지금 위장막 사진으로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게 어떤 디자인으로 나올까? 수소 전기차 사면은 뭐 어떤 혜택이 더 있느냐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 많을 텐데, 전기차보다 혜택이 더 많아요. 일단 전기차 같은 경우는 개별 소비세가 삼백만 원 이하거든요. 수소 전기차는 사백만 원 이하.
오.
지자체 보조금, 국가 보조금 다 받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차를 결국 뽑는 게 거의 한 삼천만 원대 뽑아요.
와.
<laughs> 실제 가격은 거의 어, 거의 한 칠천만 원?
진짜?
이 정도 될 거예요 아마.
어.
그래서 그 정도로 좀 할인을 많이 받아서 뽑을 수가 있고, 컨셉트카가 이제 얼마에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거 솔직히 운전 안 해봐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넥쏘를 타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은 정말 차 괜찮은지 아니면 아직 수소 전기차 어떤지 좀 장단점이라든 이런 걸 좀 댓글에 달아주시면 어 좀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안 타본 차라 억지로 제가 꾸며내서 어 이거 막 이렇게 얘기 안 할게요. 저도 타봐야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오늘 수소 전기차인 요 이니시움 한번 만나봤고, 시승을 하고 나서 정말 괜찮은지, 그리고 직접 충전도 해봐서 얼마나 불편함은 없는지 어, 이런 거를 느껴보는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네요. 오늘 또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재뻘이었습니다.